네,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는데요. 어, 여기서 나오는 이렇게 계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변수와 상수를 쓰게 되면 계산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매번 쓰다 보면 오타가 날 수도 있고 매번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변수와 상수를 쓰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보시면 똑같은 구문을 이렇게 반복해서 쓰는 게 보이는데요. 여기서 함수라는 걸 또 쓰게 되면 또 이런 계산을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함수의 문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함수를 쓰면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을 일단 먼저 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고 해봅시다. 함수는 네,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어, 인풋이 있고 그 인풋을 넣어서 함수 안에서 뚝딱뚝딱 작업을 한 다음에 이렇게 리턴 값이 있죠. 마찬가지로 네, 이런 식으로 입력 값을 받아서 이렇게 계산을 한 다음에 이 값을 던져주는 것이 함수인데, 구체적인 문법에 대해서는 어차피 나중에 다시 볼 거라서요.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계산들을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함수를 보여드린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계산을 훨씬 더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네, 동일한 결과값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원의 면적을 구하는 함수를 만들었는데 그 밑에다가 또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 함수라든가 여러 가지 함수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백 줄, 천 줄 되다 보면 나중에 이런 함수들을 다시 쓰기 위해서 그 함수들을 찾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클래스라는 개념입니다. 클래스. 클래스 키워드, 클래스 키워드를 쓰고 클래스의 이름을 쓰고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기존에 만들었었던 이런 변수와 상수를 쓰고, 그리고 뭐 기존에 있었던 이런 관련된 함수를 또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겠죠. 서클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고 원이죠. 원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그 안에 뭐 반지름, 그 다음에 뭐 원주율, 그 다음에 원의 면적을 구하는 이런 함수들, 이런 변수와 상수, 함수들을 다 갖고 있는 게 클래스예요. 그래서 어, 이런 함수들, 변수들이 늘어나고 함수들이 늘어나다 보면 이런 것들을 관련된 것끼리 묶어가지고 관리하기 쉽게 이렇게 묶어놓은 거죠. 이렇게 묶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쓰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클래스라는 거예요.
프로그래밍의 가장 기본은 변수와 상수, 그리고 이런 변수와 상수를 통해서 이런 계산들을 쉽게 할 수가 있고, 또 이런 계산을 함수로 묶어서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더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클래스라는 거를 만들어서 그 클래스에 연관되어 있는 변수와 상수와 여러 함수들을 이렇게 묶어 놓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런 것들을 쓸 때 클래스를 가져다가 쓸 수가 있는 거죠. 애플이 수십 년 동안 만들어 놓은 수많은 그런 클래스들을 우리가 필요한 거를 찾아서 그 클래스 안에 있는 변수와 상수를 쓰고 이런 함수들을 쓰는 거죠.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그래밍은 레고 블럭을 가지고 상상력을 발휘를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하나하나의 레고 블럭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이 클래스라는 거예요. 이 클래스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는 거죠. 혹은 우리가 원하는 클래스가 없다면 기존에 있는 클래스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 수도 있고요. 프로그래밍의 핵심은 변수와 상수, 함수, 클래스. 이 클래스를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만드는 거죠. 함수에 대해서 그리고 클래스에 대해서 앞으로 다시 구체적으로 배우긴 할 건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변수와 상수, 그리고 함수, 클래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변수의 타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고맙습니다.